지구촌의 가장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고 또 갈수록 성장해가고 있는 종교가 왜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나쁜 종교로 이렇게 이제 간주되어지고 사람들이 긍정적 이미지보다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할까, 뭐 이런 의문이 이제 본질적으로 들었고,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것이 이제 이슬람은 테러의 종교다. 두 번째가 여성을 억압하고 차별하는 종교다. 이슬람 가치에 근거하지 않는 그야말로 일탈된 범죄 행위를 그 사람들이 이슬람의 껍질을 쓰고 이슬람을 가짜로 표방한다고 해서 한 1%의 그 일탈된 모습을 통해서 이슬람 전체 세계를 일반화, 보편화하는 오류와 가장 큰 문제다. 이슬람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성 억압과 차별의 문제가 이게 이슬람 종교나 율법이나 문화의 문제일까? 아니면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민도나 교육 수준이나 문명률이나 여성들의 인식의 문제일까를 우리가 면밀하게 분석해보면 절대적으로 후자의 문제입니다. 이제 여성들의 인식이 높아지고 이제 교육률이 높아지고 경제력이 좋아진다면 하루아침에 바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지금 혁명적 변화가 이슬람 여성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다.